오늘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떨릴 것만 같은 상상의 초월, 정말 기대되는 하루. 정말 떨려도 너를 잊지 않을게. 큐! 안녕하세요. 아윤 스토리의 아윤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윤 스토리의 아윤이입니다. 웃기죠? 자, 오늘은 오늘은 몇 화냐면요. 칠 다시 십 화예요. 십 화. 그럼 오늘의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책은 바로 좀 웃긴 책인데요. 소개할게요. 흥문이의 입냄새. <laughs> 자, 아무튼 이런 앙, 엄청난 재밌는 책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버드나무 가지로 양치, 양치질했던 옛날 이야기. 버드나무 가지로 흥문이의 입냄새. 글 최미란, 그림 박재현, 출판사 키즈엠. 여기도 동화 구연이 있네요. 나는 맛있는 걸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유과, 홍시, 무지개떡, 곶감, 엿, 고구마, 사탕, 식혜, 인절미, 송편, 시루떡, 꿀, 약과 강정. 홍시, 곶감, 유과, 호박엿, 떡, 고구마. 이 세상에는 맛있는 것이 참 많아요. 쿨. 아침이 되었어요. 응? 이가 아픈 것 같네. 흥석아, 내 이 좀 봐봐. 나는 입을 크게 벌린 다음 동생에게 봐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동생의 얼굴이 허옇게 질렸더니 뒤로 획 나동그라졌어요. 쓰러졌어요.
다행히 동생은 금방 깨어났어요. 괜찮니? 거, 나는 걱정스레 물었어요. 그런데 동생이 빽빽 소리 지르며 후다닥 달아나지 뭐예요? 우와, 냄새! 쟤가 왜 저러지? 나는 도대체 이유를 알 수 없어. 누나에게 물었어요. 누나, 흥석이 쟤가... 그런데 내 말이, 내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누나, 너 뒤로 홀락 나동그라지는 거예요. 어? 이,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어서 가, 어서 가서 아버지 어머니께 알려야겠어요. 어머니! 아버지! 둘 다 쓰러졌네. 응? 응? 흥문아, 너 거기서! 정신을 잃었던 어머니와 아버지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 나를 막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너 이리 와! 너 이 녀석! 이 좀 닦자! 아니, 갑자기 왜 이를 닦아야 하죠? 나는 이 닦는 거 정말 싫은데. 싫어요! 난 이 닦는 거 정말 싫단 말이에요! 절, 절, 절대 이는 안 닦는다고요. 나는 단호히 말했어요. 왜 이렇게 이 닦는 걸 싫어하냐고요? 그건 바로 우리 할아버지 때문이에요. 할아버지는 저를 무척 아끼시죠. 그래서 제 이도 꼭 직접 닦아주고 싶어 하세요. 이가 튼튼해야 온몸이 건강한 법이라나, 법이리나, 법이니라. 질근질근. 자, 아 해보거라. 이걸로 구석구석 닦아야지. 할아버지가 제 입을 벌리고 버드나무 가지를 넣었어요. 욱, 욱. 할아버지, 제발 그것만은.
가족들이 나무 아래 동그랗게 모여 쑥덕거렸어요. 나는 귀를 쫑, 쫑긋 세우고 무슨 말을 나누는지 들으려고 했지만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어요. 쑥덕쑥덕 소곤소곤. 그때 아버지가 갑자기 싱, 생긋 웃으시며 나에게 엿, 엿, 엿을 내, 내밀었어요. 자, 착하지? 이거 줄게 내려오렴. 아버지는 엿으로 나를 끼어 나무에서 내려오게 하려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어림없죠! 나는 엿만 잽싸게 낚아채어 바람처럼 달아다녔어요. 나는 엿을 냉큼 입에 넣었어요. 그리고 신나서 앙 물었는데 으악! 이가 너무 아팠어요. 엿. 번개 맞아서 죽었네 이거. 번개 맞아서 쓰러졌습니다. 내가 할아버지 소, 내가 소리를 지르자 할아버지가 달려오셨어요. 할아버지의 손에는 버드나무 가지 하나가 꼭 쥐어져 있었지요. 흥문아, 다 들었다. 잡아달라. 나는 싫다고 발버둥 쳤어요. 으앙, 싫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걱정스레 말씀하셨어요. 먹는 걸 좋아하는 녀석이 이를 닦지 않으면 어, 어쩌나 어쩌냐? 이가 다 썩어서 다시는 맛있는 걸 못 먹어도 괜찮은 것이냐? 쓱쓱 오물오물 퇴! 아, 개운해! 할아버지 말씀대로 버드나무 가지로 이를 닦, 닦, 닦고 이를 닦고 입 안을 헹구니 엄청 개운했어요. 이가 아픈 것도 나아진 것 같았죠. 역시 오래오래 맛있는 걸 먹으면 부지런, 부지런히 양지질을 해야겠어요. 여러분, 양지질이 뭔지 알려줄게요. 양지질. 조선시대에는 양, 양치질을 양지질이라고 했어요. 버드나무 가지, 양지 땡땡, 잘게 잘라 칫솔, 칫솔처럼 사용해 이를 닦는 것을 이르는 양치, 양지질이 변화되어 양치질이 되었지요. 그런데 며칠 뒤 이상한 사람들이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저, 저 말씀 좀 묻겠소. 이 집에 입김 한 방으로 사람을 기절시키는 무술의 고수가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헉! 아마도 나를 찾아온 것 같죠? 멀리서 찾아온 것 같으니 내, 내 입냄새 맛을 좀 보여줄까요? 으하하하. 으악! 흥문이 지독한 입냄새에 동생도 누나도 어머니와 아버지도 모두 기절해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흥문이의 입냄새를 없앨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의 책이 재밌으셨다면 안양시립 관양도서관에서 한번 빌려보시고요. 그럼 제가 청소년 이십 세 됐을 때 암궁 찍어서 책답 한 명 알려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